안녕하십니까. 누구보다 빠르게 수익을 챙겨드리겠습니다. BitTX 조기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영상 보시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적으로 누르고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료 개념으로 생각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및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에 여러분들 성함, 휴대폰 번호 적어주시면 초고속 수익 매매방 입장 도움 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 자리가 정말 아슬아슬한 자리까지 도달한 상황입니다. 단기적으로 보는 지지 라인까지 도달했으며 불과 아침까지 힘을 주던 알트코인들마저 현재는 힘을 쓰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장기적으로 종목을 들어간다? 돈을 그냥 삭제하는 것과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은 무조건 확실한 자리에서 정확한 타점으로 종목을 들어가야 하며 절대 장기적으로 종목을 진입하는 것이 아니라 무조건 단타 대응 및 단기 스윙, 또 하루 정도 이 정도로만 무조건 매매를 진행하셔야 합니다. 지금 같은 장에는 매매를 안 하고 현금 보유를 하는 것이 최고의 돈을 버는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현금 보유를 해야 이제 다가올 마지막 불장, 비트코인이 추가적인 하락, 즉 패닉 셀 구간이 다시금 오고 난 이후에 정말 여러분들이 현재 보수적으로 잡고 있던 포지셔닝을 정말 매우 공격적으로 스위칭하셔서 큰 수익 가져가셔야 하겠으며, 현재 초고속 수익 매매 방에서는 여러분들에게 이벤트 종목으로 단기간 폭등할 수 있는 코인 추천드릴 예정입니다. 빠르게 초고속 수익 매매방 입장하셔서 수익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왜 유튜브로 종목 추천이 안 나가는 이유는, 첫째, 이번 종목은 보안이 생명이기 때문에 유튜브가 아닌 초고속 수익 매매 방에서만 오픈해 드릴 예정이고요. 두 번째는 실시간 대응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이번 코인은. 근데 지금 같은 하락장에 수익을 내드릴 예정인데 당연히 실시간 대응이 필수겠죠. 유튜브로는 실시간 대응이 너무 어렵기 때문에 저희 초고속 수익 매매 방에서만 도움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번에도 유료 아니며 무료로 진행해드릴 예정이니 빨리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번 일월에 드릴 수 있는 최고의 폭등코인 선사해드리겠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큰 수익 챙겨드리겠습니다.